안녕하세요. 네, 유산소 가고 있어요. 안녕하세요, 원장님. 힘내라, 태호야, 다 들어왔네. 성현이 안녕. 오늘 성현이 갔던데 다들. 인사하고 있습니다. 언니 안녕. 아니요, 자전거 타고 있어요. 태호, 안녕. 뭐야. 진우 안녕. 안녕.
어, 선배님. 잘 지내고 계십니까? 아, 오늘 이종 선배랑 계셨네.
아, 그럼. 어, 맞아, 맞아. 사수 그거 뭐지? 지에스, 지에스 그거 촬영 있어가지고 서울 왔다가.
뭐야. 선배님, 잘 계셨습니까?
아, 우리 최스타. 어디야?
선배님, 근데 말이 여기 잘 안 들려가지고.
아, 진짜? 어디야?
예, 동규도 있습니다, 동규. 동규.
아, 아이고, 다 있네. 보고 싶은 애들.
선배님, 말이, 말이 잘 안 들려가지고. 인사드리고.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아, 그러니까 오늘 특전사랑 그 저기 동규랑 그 성현이 갔다가 어, 지금 저하고 지용사서도 오늘 강남에서 만났는데 어떻게 이렇게 다 만나는 날이었네. 아, 근데 이제 머리 스타일 좀 바꾸려고 하거든요. 추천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육군 특전사는 강합니다. 아, 정정. 대한민국 군은 강합니다. 승승원 잘 안 들리나요? 안녕하세요. 안녕. 기련이 안녕. 제발 잘 들리죠? 목소리 안 들려요?
목소리 안 들리네요. 아, 그러면 잠깐만. 좀 잘 들리나요, 이제? 어, 다행입니다. 이어폰 뺐어요, 그냥. 네, 다행입니다. 짤모가 잘 어울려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끊겨요. 여기 지하여가지고. 아, 다행입니다. 감사합니다. 가람이 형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회원님, 오스트리아에 있는 제 분당에 있을 때 회원님. 가람이 형 퇴근길 조심하십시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 밖에 상황을 몰라요. 비가 많이 오는지. 주용님 같이 길러서 가르마 타실 생각 없네요. 아, 근데 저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가일펌인가? 그거 한번 해보고 싶어요. 여기 쫙 하고 여기 사스처럼 이렇게 되는 거. 원장님 오늘도 고생하셨습니다. 아, 전혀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처음 뵙겠습니다. 다들 잘생겼죠? 저희 인원들. 저녁으로는 아직 안 먹었어요. 어, 퇴근 언제? 지금 프리랜서에서 수업이 없으면 저는 바로 퇴근할게요. 아, 진짜요? 비가 엄청 와? 저도 운동 열심히 해야 됩니다, 지금. 이십 대 같아요. 아닙니다. 실제로 보면 많이 늙어 보여요. 야근 파이팅! 야근 파이팅! 애구지. 아이고, 애기가 지금 주무 자야 될 시간이구나. 아, 그럼 종로에서도 비가 많이 오면 지금 여기도 많이 오는 건데. 말투요? 말투는 원래 이랬던 것 같아요. 나이 팔십구 년생 서른네 살입니다, 저. 나이 많죠? 감사합니다. 아, 다들 퇴근길, 퇴근길 조심해야 될 텐데. 아, 여기 스포츠센터에 가서 마스크 써야 돼요. 아, 감사합니다. 강철부대 투 재밌게 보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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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희준이 형 안녕하세요. 저는 지금 여기 강남 센터입니다.
완전 어려요? 아닌데. <laughs> 아, 감사합니다. 서른네 살처럼 보일 거예요, 실제로. 데이트 못하죠, 오늘. 여자친구가 일하는 날이어서. 아, 안녕하세요. 성대모사. 아, 여기서 성대모사 해드리고, 해드리면, 음, 지금 회원님들 너무 많아가지고 놀랍니다, 놀라. 아, 강남이셨어요? 아, 양양팟? 아, 글쎄요. 일단 그 방을 나와버려가지고 제가 원래 그, 그 뭐야, 양양 가는 멤버들 방이 있었거든요. 네, 나왔어요. 대구. 대구 좋은 도시죠. 그죠? 아, 영환이 안녕하세요. 아, 네, 수고 많으십니다. 속눈썹이요? 좀 긴 편인가? <laughs> 베라픽이 뭔가요? 아, 저, 저는 그런 단어들 왜 이렇게 모르지? 아, 목소리가 맞아요. 좀 이제 낮았어요. 아, 제가 궁금한데, 아, 한 명만 뽑기는 진짜 너무 어려운 것 같아요. 죄송합니다. 누구 한 명 뽑아서 얘기해드리고 싶은데, 이중 팀장이랑 쌍둥이 일 정도로 엄청 세 보입니다. 아, 그래도 현역 레슬링 선수 어떻게 이기죠? 레슬링 꾸준히 잘 있습니다. 조금만 내릴게요. 운동한 사람들 많죠. 지금이 제일 많을 때예요. 한 여섯 시, 일곱 시 때부터 지금이 제일. 아, 베스킨. 아이고, 그런 거 몰랐네. 저 아몬드 봉봉 좋아하는 것 같아요. 옛날 사람이라. 네. 네, 베라가, 아, 좋아하는 베라. 베라픽이 그런 말이구나. 몰랐어요. 감사합니다. 귀엽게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눈웃음. 감사합니다. 그죠? 아몬드 봉봉. 저 뭐야. 옛날부터 있었던 거잖아요. 그래서 원래 뭐든지 원조가 맛있죠. 종훈이 안녕. My brother. 저희 거의 한 십오 년? 십오 년 넘는 친구. 한 이십 년 돼가네요. 벌써. 안녕하세요. 조심히 가세요. 시험 기간이 많은 것 같아요. 몸을 할 때도 시험 하시는 분들 많다고 그러던데. 감사합니다.
수고했어요, 오늘.
원래 이 시간에 원래는 수업을 하는데 오늘은 수업이 없어서 운동하고 유산소 하고 있어요. 용준이랑 도윤이 왜 간지 모르겠네요. 충명이, 네, 아, 반갑습니다. 충명이 성격 시원시원하죠. 네, 아주 그냥 회식 자리에서도 분위기 메이커입니다, 그냥. 아, 그런가요? 유근피가 아니죠? 성대 유산소. 네. 간만에 유산소. 진짜 유산소 한, 제가 이게 따로 탄 거는 진짜 오랜만입니다. 그래서 진짜 하게 됐어요. 어, 퇴근. 오늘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양양은 세븐티티는 아니고 전체 그냥 강철부대 인원들, 희망하는 사람들 가는 것 같아요. 저는 고향 경기도 성남입니다. 성남. <laughs> 감사합니다. 더 땡기셔야 돼요, 운동하고. 상우 형님 안녕하십니까? 그렇죠, 봐야죠. 무조건 봐야 됩니다, 저희. 아, 근데 요즘에 유럽 갔던 게 너무 기억이 남아서 지금 유럽 아리 중이에요. 유튜브 활동은 계획 중이긴 합니다. 네, 계획 중이긴 합니다. 최대한 주동근 사용하려고 하고요. 네, 진짜 최대한 집중합니다. 진짜 너무 당연한 말 했나? 오빠 점점 잘생겨야지. 감사합니다. 인천 와보셨나요? 인천이 제, 제이의 고향이에요. 체지방률 지금 한, 제 생각에는 관리를 너무 못해가지고, 음, 십 퍼센트 중반? 유럽 너무 좋았어요. 진짜 너무 좋았어요. 유럽 너무 좋았어요. 그때는 코로나가 없었을 때여가지고 진짜 너무 좋았습니다. 그 중에 원픽은 스위스. 땀이 많은 편이에요. 살찌면 더 많이, 더 많이 나요. 눈썹이요. 이 정도면 부모님한테 좀 감사해야 될 것 같아요. 어렸을 때도 그런 소리 좀 많이 들어가지고. 아, 진짜요? 그 정도로 비가 많이 오나?
아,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인천, 제가 인천대학교 다녔었어요. 그리고 가천대로, 그 실업팀 가면서 가천대로 편입하고, 네, 그때는 일반 학생으로 저 어디지? 야간대 다니면서 했고, 그래서 실업팀 포함해서 거기서 한 사 년? 이 년 있었던 것 같은데. 냉, 미나, 목미나, 땀미나. <laughs> 캐나다 오실 생각. 아, 캐나다 원래요. 저희 친척분들이 저기 어디야, 시애틀에 많이 사셔가지고 캐나다 갈 기회가 있었는데 못 갔죠. 그때 비가 많이 왔었나? 그래서 맞아요. 스위스 진짜 짱입니다. 오, 머리 하시는 분인가? 지호? 어디죠? 진짜 머리 때문에 맨날 걱정입니다, 진짜. 저 지금 바깥 상황을 몰라요. 비가 많이 오는지. 근데 비가 많이 온다네요. 어, 칠공칠. 칠공칠도 수영 다 잘합니다. 감사합니다. 어, 무슨 말이죠? 시애틀인 남양주 홍씨 집성촌. 머리 이뻐요? 감사합니다. 친해지고 싶은 스타일. 감사합니다. 제가 스위스 홍준사 살렸습니다, 여러분. 맞아요. 저기 상우 형님이 제가 전날에 이것도 스위스 썰 한번 풀겠습니다. 아, 이거 나중에 풀었어야 되는데. 제가 전날에 술 엄청 많이 먹었어요. 그때가 무슨 팔일오였나? 팔, 팔월 십오일쯤이었나? 그래서 뭐 파티가 있었나? 그래가지고 전날에 술 엄청 먹었어요. 그리고 원래 가야 되는 시간보다도 늦게 있는 거죠, 제가. 그래서 뭐 해장도 못하고 바로 그 산악열차인가? 그 탄데 뒤로, 뒤로 가는 거예요, 그게. 뒤로. 그래서 처음에는 숙취도 안 깬 상태에서 갔고, 뒤로 가니까 멀미까지. 그 상태에서 높은 데 올라가니까 고산병까지 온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진짜 제 인생 중에 죽을 뻔했던 기억 중에 하나가 그때였는데, 그때 저 형님이 저를 살려주셨습니다. 진짜 그때 비행기 타고, 그때 뭐 헬기가 진짜 응급환자 아니면 헬기를 안 불렀는데 응급환자로 헬기 탔었으면 진짜 몇 배 깨졌대요. 진짜 죽을 뻔했어요, 진짜.
잠깐만요. 칠공칠육 이티씨엘 유탁. 예. 뭐 그래도 장기 인원이 우선 순위가 되겠죠. 프레임이요? 제 생각에 프레임은 타고나야 됩니다. <laughs> 진짜로. 근육이 커질 수는 있어도 프레임은 타고나야 된다고 생각해요. 아, 네, 맞아요. 최악의 상황이었어요. 홍보성 선생님이랑 생활 같이 했던데. 홍보성 선생님은 너무 에피형이셨고 후배들한테도 너무 잘해주셨어요. 음, 그리고 어, 사람이 빈틈이 좀 있어야 되는데 너무 다 잘하셔가지고 어, 술을 잘 안 드시고, 예, 술을 잘 안 드시고 축구도 좋아하셔가지고 축구 많이 하면서 또 많이 친해졌던 것 같아요. 맞아요. 아, 이 수, 오늘 짐짐에서 봤는데. 아! 아, 짐짐에서 봐신, 아, 저랑 오늘 저기 마팔하신 분. 마팔하신 분도 나이대에 비해서 몸이 엄청 좋으시던데. 공부해서 술 매일 잘 안 먹어요? 저는 제 생각에는 이주용. 이주용. 싸서 못하는 게 없습니다. 저는 취미가 무엇인가? 저는 운동인 것 같아요, 운동. 운동. 영화님, 저 좀 떠들어도 됩니까? 네, 뭐 편하게 하세요. 서울 구경 한번 가야 되면 오세요. 아, 종진이랑 친하죠. 저만 생각인가? 라이브는 틈틈이? 자주 하는 건 아니고. 이중 팀장이랑 같은 동네 살아요. 아, 송도 사시는구나. 맞아요. 그러니까 생각지도 못했던 인물이 나와서 너무 웃겼어요. 종진이. 어, 네. 오전에는 제가 여기 거의 있어요. 그래서 오시면 한번 볼 수 있습니다. 예비군 저 이번 주 금요일날 예, 아, 동원 갑니다. 동원. 저 짝짝이 쌍꺼풀이요. 짝짝이. 아니요, 타투 없어요. 타투 없고.
잠시만요. 지금 그 뭐야, 예비군 풀려가지고 지금 안 갔던 사람들 다 가야 돼요. 안녕하세요. 주한미 때 진짜 힘들었습니다. 그거 진짜 힘들었습니다. 쉰만 났어요. 염색할 계획은 없어요. 선임으로 만나고 싶은 아닙니다. <laughs> 나 저 누구 뽑았지? 기- 진짜 기억이 안 나요. 진짜 기억이 안 나요. 누구 뽑았는지. 와, 이거 생각보다 유산소 많이 타는데. 눈썹이요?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귀여. 뚫었을 것 같아요? 안 뚫었을 것 같아요? 뒤에 비키니. 비키니? 비키니. 뒤에 여자가 없는데 비키니를 입고 했다면은 다 남자인데요. 형제, 남동생 있어요. 특전사 출신, 정, 정, 정찰대 출신 남동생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도 감사합니다. 저는 강남에랑 분당에 있는데 강남에 거의 있어요. 저는 여동생 소개? 호근이었던 것 같아요. 저는 귀를 뚫었습니다. 뚫었었어요. <laughs> 저녁 식사 아직 안 했어요. 끝나고 가서 먹을 겁니다. 아, 그 운동할 때 입는 나시여서 그렇습니다. 어, 형님 안녕하십니까? 잘 지내시죠? 강보에서 누가 제일 힘세요? 글쎄요. 힘은 태연이가 세지 않을까? 싸수라고 할 때 싸수라고, 싸수라고 많이 하시는데. 감사합니다. 아, 진짜요? 아, 운동하면서, 지금 뭐야, 음악 들고 해야 되는데. 파이팅 하십시오. 그 뭐야. 하나, 하나 더, 하나 더, 하나 더. 무조건 하나 더 해야 됩니다. 감사합니다. 매일 운동하고 싶어요. 잘 못해요, 요새. 그래서 오늘 마음 먹은 김에 오늘 저녁에 수업이 없었어가지고 유산소 타고 있습니다.
하, 민초, 반민초, 이건 뭐지? 하, 이게 반민초? 이게 뭐죠 또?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 그러게요. 원래 쌍꺼풀 둘 다 있었는데 한쪽이 풀렸어요. 방송에 안 나온 것 중에 어, 생각해봐야 될 것 같아요. 기억이 잘 안 나네. 좌우명 옛날에는 내일은 내일에 해가 뜬다가 제일 좌우명이었어요. 지금은 모르는 게 상책, 모르는 게 뭐야. <laughs> 저런 말도 있어요? 아니요, 턱걸이 잘하는 사람들 너무 많아서 제가 나갔어도 안 됐을 거예요. 좀 내릴게요. 음, 줄임말 잘 몰라요, 이게 진짜. 안녕하세요. 민트 초코 옛날엔 싫어했는데 지금 좀 그나마 좀 그렇죠. 하나 더 하나 더 더 해야죠. 안녕하세요. 아, 생각보다 제가 유산소 지금 많이 탔어요. 저 새벽에 자요. 좀 일찍 자야 될 것 같아요. 요즘 맨날 수업이 좀 아침 여덟 시 뭐 이렇게 있어가지고 이제 좀 일찍 일어나야 돼요. 현역들 다 좋죠. 진짜로. 저도 뭐 국가대표 하고 들어갔지만 현역들이 많습니다. 자주 못하고 있었습니다. 예리분 경기도 이천으로 가요. 저는 사막에서 살아남게 하겠습니다. 아크 부대를 갔다 왔으니까. 와우 와우 와우. 사이클 지금 삼으로 놓고 하네요. 옛날에는 최고 강도로 했는데. 여기 강남에 계신 분들은 어, 출근하기 전에 수업을 받는 분들이 꽤 있더라고요. 음, 막 여섯 시, 예전에 저 강남에서 일할 때는 막 여섯 시에도 수업하시고 막 그랬던 분들도 많아요. 몸 좋은 사람들. <laughs> 저 자도 자도 피곤한 거. <laughs> 운동한 사람들 대단하죠, 다 진짜. 이게 근데 자기 관리가 진짜 필수인 것 같아요. 맞아요. 테니스 운동량 꽤 많을 텐데. 감사합니다. 아, 이제 슬슬 나가야 될 것 같은데. 너무 힘들다. 딱 오십오 분까지만 하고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뭐 스쿼트 많이 하시고, 어, inner thigh 운동하시고. 근데 스쿼트가 거의 너무 좋죠. 네. 제일 쉬우면서 어렵죠, 스쿼트. 어, 슬슬 유산소 타는데도 배가 고프네. 아, 음, 물이요? 물 먹으면 화장실 갈 것 같아서 방송 중간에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안 먹고 있어요. 끝나고 먹죠. 뭐. 음, 감사합니다. 가기 전에 음, 보충제 하나 드세요. 어, 저 원래 요즘 잘생겼어요? 오, 진짜요? 몰랐네. 아, 아니야. 운동은 천천히 하시면 돼요. 모두 퇴근 조심히 하시고요. 아, 진짜요? 안녕하세요. 네, 운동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딱 오십오 분까지만 라방이랑 운동이랑 마무리하겠습니다. 여기 지금 비 온다는 것 같은데 나가봐야 할 것 같아요.
어우, 첫 번째가 낫지 않을까요? 똥 안 먹었는데 똥 먹었다고 소문나서 차라리. 똥 먹었는데, 어, 똥 그거 생각도 하기 싫네. 이제 출근하시네. 어우, 고생 많으십니다, 진짜. 자, 일 분 남았어요. 라스트 일 분. 오늘 하루도 모두 고생하셨어요. 라방 잘, 자주, 자주까지는 아니더라도 가끔씩 할게요. 저도 팬분들 사랑합니다. 다이어트 약 복용. 아, 그래도 건강을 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다이어트 약보단. 어, 근데 저게 모르는 게 삼칠, 모르는 게 삼칠. 잘 모, 무슨 말인지 모르겠어요. 제가 이해력이 좀 부족한가? 저도 이렇게 들어와 주셔서 감사합니다. 자, 이제 끌게요. 안녕. 들어가겠습니다. 안녕. 안녕. 고생하셨습니다. 모두 굿밤 되세요. 고생하셨습니다.